아주 특별한 도시락을 준비하고 있는 이곳은 영북면에 위치한 바위식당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른 새벽부터 주방이 분주한데요. 유봉숙 대표는 매주 1회 독거노인들을 위한 도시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하는 거하고 또 하루 전날 하는 거하고 맛이 완전히 달라요. 어르신들도 똑같잖아요. 입맛이 우리 젊은 사람들보다 더 입맛이 까다로울 수도 있고. 그러니까 무조건 아침에. 오늘 메뉴는요. 뼈다귀 우거지탕, 그 다음에 꽃하고 멸치조림, 그 다음에 오이, 생오이 무침 그렇게 나가요. 매주 그렇게 나가요. 찌개하고 반찬하고 세 가지하고 그 다음에 저 생필품으로 저런 것도 한 세네 가지씩 나가요.
영북면 도시락 봉사는 유봉숙 대표와 함께 강원필 대표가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커피, 라면, 바나나, 빵, 우유, 기본. 영북면 면장님하고 상의해서 추진하게 됐어요. 그래서 3월 첫째 주부터 시작을 했고, 어떤 도시락보다도 좀 멋있게 크게 가지수를 많이 잘 쌀라고 노력을 하는 거지. 항상 뭐라 그럴까, 우리는 기쁜 마음. 그러니까 어느 분인가는 그 잠시라도 즐거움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최대한으로 맛있게 좀 다양하게 그렇게 꾸리고 있어요.
도시락이 준비되면 영북면 행정복지센터와 영북면 경기행복마을관리소가 배달을 시작합니다. 이제 어르신들을 만나러 떠납니다.
어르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아침 드셨어?
네.
아침?
반찬.
네, 먹었어요.
지금 여기에다 넣어드려야지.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뭐 시장님하고 진짜 배려를 많이 해주시니까 저는 진짜 너무너무 좋지요. 잘 먹고 또 이게 봉사하시는 복지 선생님들도 진짜 너무 고마우세요. <laughs> 맛있어요. 잘 먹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는 아주 메뉴가 다양한데다가 <laughs> 영양실조 안 걸려 좋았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첫째 영양실조 안 걸리니까 좋고 <laughs> 또 자주 시장 안 가서 좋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좋죠. 이렇게 음식도 해주시고 맛있게 해주셔서 고맙죠.
점심으로 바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네네.
<laughs>
지금 이 작은 행복 나눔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시는 분들, 그러니까 준비해 주시는 봉사자분들의 노력이나 정성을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상황에서 어르신한테 전달을 해드리니까 그 마음을 좀 100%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좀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이라는, 그렇게 한 번 가면은 여기 한 번 드실 양이 아니라 며칠 정도 드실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너무너무 맛있게 잘 드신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직접 봉사해 주시는 분들한테 전화해서 고맙다고 표현하고 싶으시다 이런 어르신들도 계시고.
맛있어요. 예. 받는 마음이 기쁜 마음이에요. 그리고 먹는 마음도 기쁜 마음이고, 예, 그래.
감사한 마음이죠, 어르신. 맛이야 좋죠. 정이 있으니까요. 네.
반찬도 여러 가지 해주시고, 예. 진짜 간식을 그냥 빵이니 우유니 뭐 반찬 말고도 갖다 주시니까 고맙죠.
예.
예.
다 좋아요. 그냥 옛날에는 이런 세상이 어디 있었어요, 우리 클 때. 지금은 진짜 좋은 세상이에요.
옛날에는 굶어 죽어도 누가 밥 한 숟갈 안 줬어. 우리 클 때. 참 어려운 세상이지. 너무 어려우니까. 어머니들.
지금도 거리에 다니면 만나면 반갑다고 손잡고 그러세요. 이제 그런 게 보람을 느낍니다.
도시락을 싸다 보면 어르신들이 제가 만든 음식을 드신다는 생각을 하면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뿌듯하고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어르신들. 작은 행복
나눔 도시락 어르신들 행복하세요.